안녕하십니까? 게임큐 스타크래프트 16인 올스타전 경기 지금까지 지켜보셨는데요. 오늘 열심히 경기 임해주신 임성춘 선수와 임요환 선수 두 분 아주 수고하셨고요. 이 두 분께 궁금한 몇 가지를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승리하신 임성춘 선수에게 한번 먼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성춘 선수의 자기소개와 최근 경기 전적에 대해서 간략히 좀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IntoTheRain 임성춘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KGL 리그와 CNG 리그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현재 KGL 리그는 플레이오프에 진출 상태이고 CNG 리그는 현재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임성춘 선수의 아이디가 IntoTheRain인데요. 아이디를 만들게 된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네, Into the Storm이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계신 형이 인투 길드를 만드시면서 저에게 물려주신 아이디입니다.
네, 스타크래프트를 시작한 시기는 언제죠?
98년 10월경입니다.
네, 좋아하는 종족과 즐겨 쓰는 전략이 있다면요?
네, 현재 프로토스만 하고 있고요.
예.
초반 러시를 즐겨하는 편이죠.
네. 지금까지 하셨던 경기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임은 무엇입니까?
네, 최근에 나그네 팀의 임완 선수와 라이벌리라는 맵에서 플토 대 저그를 하게 됐었는데요.
네. 네.
예, 그 게임이 아주 워낙 장기전이어가지고 기억에 남죠.
네. 네, 오랫동안 스타크래프트 게임을 하면서 느끼신 스타크래프트만의 매력이 있다면요?
네, 올해도 쉽게 안 질리는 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 혹시 좋아하는 게이머가 있으십니까? 아니면 개인적으로 알고 지내는 게이머가 있다면요?
예, JS팀의 김원일 선수가 저랑 처음에 같이 시작을 했죠, 스타크래프트를.
예.
그리고 현재 숙소를 같이 쓰고 있는 시마 선수들하고 친해지려고 노력 중이고요.
네. 아, 예, 현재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는 프로게이머가 있다면요? 아니면 가장 상대하기 어려운 게이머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잘하시는 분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지금 한 명 한 명 찝기가 좀 그러네요.
네. 그래도 그 중에서 한 명이 있다면요?
예, 그 멋쟁이 임요환 선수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예. 임성춘 선수가 경기를 하기 전과 경기 후의 모습에 있어서 변화가 있다면 혹시 징크스가 있는지 아니면 이기거나 졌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냥 이길 때는 그냥 아무렇지가 않아요. 이겨도 아무렇지가 않고요.
예.
지면은 그냥 한 10분 동안 속으로 혼자 쭝얼쭝얼 대면서 그리고 나서 잊어버리죠.
아, 예, 임성춘 선수는 게임큐 올스타전에서 무패로 결승까지 진출하셨는데요. 지금까지 하셨던 경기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다면요?
예, 이기석 선수와 아주 긴 게임을 가졌던 게 기억에 남죠.
아, 네. 경기가 방송될 때마다 팬들의 격려나 질책이 아주 대단한데요. 스타크래프트 팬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아무리 프로 선수라도 실수를 할 때가 있고 잘할 때가 있는 법인데요.
실수 한번 했다고 너무 질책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
좀 질책보단 좀 격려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임성춘 선수가 주로 연습하는 곳과 연습 시간은 어떻게 되죠?
제가 게이머라인 사무실과 명동 스피드 PC방, 그리고 신사동의 스피드 PC방을 돌아다니거든요.
예. 어, 네.
하루에 한 4, 5시간 정도는 연습합니다.
아, 그럼 임성춘 선수를 그곳에 가면 만나볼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예, 셋 중에 한 군데 한 저녁쯤에 오시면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요즘 즐겨하는 게임은 무엇입니까?
예, 이제 삼국지 천명2라는 국산 시뮬레이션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아, 네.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예,
아, 그렇다면 여자친구분께 오늘 승리도 하셨는데 한 말씀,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보시죠.
그냥 뭐 맛있는 거 사준다는 소리밖에 더 하나요.
아, 예. 네, 평상시 하루 일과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실래요?
그냥 게임에만 전념하는 편이고요.
예.
한 주말쯤마다 여자친구만 한 번 만나는 편이죠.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뭐 이왕 시작하게 된 뭐 프로게이머인데 앞으로 더 열심히 잘 해봐야죠.
네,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멋진 경기 기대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